천국 시민권을 가졌어요. 우리는 대한민국 시민권도 있지만 영적으로는 천국 시민권 가졌습니다. 우리나라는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입니다. 그러면 하늘 보좌에서 영원한 축복을 주시겠지요. 천국 시민권을 가졌으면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키시고 천군 천사를 보내시고 도와주세요. 이 축복을 정말 누리고 이 축복을 자랑할 수 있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아멘. 두 나라가 있어요. 영적으로는요, 지옥이냐 천국이냐. 자, 지옥에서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옥 고통을 당하겠죠. 천국에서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행복하고 즐겁고 감사한 일이 넘치겠죠. 자, 우리 친구들은 어디에 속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지옥이에요. 우리 집은 지옥이에요. 혹시 이런 친구들 있나요? 아니에요. 저는 천국 백성이에요. 저는 하나님 자녀예요. 우리 집은 천국과 같아요. 자, 혹시 아직 나는 잘 모르겠어요, 지옥 같아요 하는 친구들 있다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자녀 되면 됩니다. 그 즉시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으로 바뀝니다. 지옥에 사는 사람들이니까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죠. 세상 사람들은요, 열심히 살고 똑똑한 것 같은데 하나님 떠나 지옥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옥 시민이야. 나중에 죽어서 지옥 가요. 이 땅에서도 지옥처럼 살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어둠에 빠져, 깜깜함에 빠져, 고통당하고 있지요. 아무리 돈이 많고 내 마음대로 능력이 있고 아무리 내가 여러 가지 할 수 있어도 지옥 백성이면 지옥처럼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죽이고 뺏고 전쟁하고 사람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 사단에게 잡혀 있으면 이렇게 지옥처럼 살아요. 안타깝죠? 우리가 진짜 이런 지옥에서 벗어나 하나님 나라로 옮겨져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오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떠난 죄에 빠져 있을 때, 지옥처럼 고통 속에 빠져 있을 때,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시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 나를 믿는 자는 생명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마음속에 모셔드리면 돼요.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나의 그리스도가 되어주세요. 그 고백하는 순간 우리를 묶고 있던 죄, 사탄 완전히 끝나고 하나님 나라의 길이 열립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는 우리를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주시는 분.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 길이 있어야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만날 수 있겠죠? 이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한 순간 나는 어떻게 됐을까요? 와, 나는 이제 하나님 자녀, 나는 천국 백성, 보좌의 축복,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게 다 우리 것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하나님 나라를 예배와 기도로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저는 하나님 자녀잖아요. 오늘 하나님 딸이잖아요. 저에게 하나님 축복 주세요. 세계 살릴 수 있도록 능력을 주세요. 오늘도 성령 충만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그 즉시 천군 천사가 와요. 그 즉시 빛이 비춰지며 하나님 나라가 임해요. 그러니까 어둠이 떠나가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 빛이 비춰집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지요. 나는 하나님 자녀니까 당당하고 멋지게 오늘 모든 곳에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해요. 많은 사람을 괴롭히고 가두고 죽인 사람이 있었어요. 야! 일로와! 너들 나보다 못생겼잖아! 너들 나보다 실력도 없잖아! 내가 최고야! 하면서 사람을 때리고 죽이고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죽여라! 옛날 바울이 지옥처럼 살고 있으니까 사람들을 괴롭히고 때리고 죽였어요. 자, 그런데 이 바울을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님, 저 바울이라는 사람도 흑암 꺾이고 지옥에서 벗어나 예수님 믿게 해주세요. 스데반 집사 같은 사람들이 기도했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바울아, 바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하면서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gasps> 바울은 그때 깜짝 놀랐어요. 진짜 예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진짜 그리스도가 계신구나. 야, 나는 진짜 지금까지 지옥처럼 살았구나. 저도 이제 예수님을 믿을래요. 하나님 자녀 되고 싶어요. 천국 백성 되게 해주세요.
그날로부터 바울은 하나님 자녀가 되어 매일매일 보좌의 축복을 기도로 누렸어요. 하나님, 저는 지금부터 하나님 나라 누리며 하나님 나라 전하는 전도자 되게 해주세요. 매일 영적 힘을 얻으니까요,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이 보좌의 능력이 바울에게 임해서 영적 서밋이 되었답니다. 감옥에 갇혀도 상관없었어요. 왜요? 아무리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고 핍박해도 나는 하나님 자녀, 나는 천국 백성. 감옥에서도 오히려 찬송하고 기도했어요. 감옥에서 예배하니까 감옥문이 열리고 그 듣던 사람들이 모두 예수를 믿게 되었지요. 이렇게 우리가 천국 백성 보좌의 축복 누리면 어떤 곳에 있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거든요. 풍랑을 만났어요. 바다로 가는데, 로마로 향해 가는데 괜찮았어요. 왜요? 말씀하셨거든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나님 말씀이 있고 하나님 나라 배경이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엔 이 풍랑도 이기지 못했어요. 풍랑을 헤쳐나가 로마까지 살리게 되었답니다. 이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배경 누린 렘넌트들이죠. 로마 황제 앞에 섰어요. 황제 폐하, 저는 하나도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도 부럽지 않습니다. 아니, 네가 뭘 가졌길래 하나도 두렵지 않고 부럽지 않냐? 저는 천국 시민권을 가졌습니다. 당당하게 얘기했어요. 저는 하나님 자녀입니다. 저는 세계 살릴 렘넌트입니다. 하나님 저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황제 폐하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셔야 됩니다. 당당하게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가 가진 이 천국 시민권은요, 엄청 엄청 멋지고 대단한 거예요. 우리의 참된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지요. 세상과 우주를 움직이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지요. 이 그리스도는 나중에 모든 세계와 우주를 무릎 꿇게 하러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심판주로 재림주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이 천국 시민권을 누려요.
바울은 세계를 살리는 전도자가 되었고요. 많은 생명을 살렸습니다. 우리도 이 축복을 받았습니다. 보좌의 능력으로 세계를 살려요. 지금부터 기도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우리 천국 배경을 누려요. 지금 이 시간 천군 천사를 보내주세요. 지금 이 시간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해주세요. 나는 천국 시민권 행복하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기도해요. 그러면 가는 모든 곳에 어둠과 정신병과 영적병에 걸린 사람들을 도와주고 치유하고 살릴 수 있어요. <gasps> 친구야, 너도 하나님 나라 축복 누려야 돼. 너도 하나님 자녀가 돼야 돼. 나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믿자. 이렇게 전해주세요. 우리는 세계까지 살릴 이 시대의 전도자, 렘넌트, 하나님 자녀, 영적 파수꾼, 이 축복을 누리는 멋진 친구들 되길 바래요. 기도와 예배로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해주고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리스도께서 계신
구원과
구원과
천국 배경을 매일 누리게 해주세요.
매일 누리게 해주세요.
기도하며
기도하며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임하게 해주세요.
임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멘.